쩔어. 이거는 그냥 이쪽 거. 이거는 뭐 그냥 옛날에
괜찮을까요? 위로 올리실 거예요. 손바닥, 손등 보시고 어려우면 후드를 잡아서 그냥 편안하게 유지. 뭘 표현하는 건 우리가 한다면 바닥을
손 자주 마시고 상태에서 고개 돌아오고 더 위로 그대로 마시는 숨에
올라간다를 가볍게 쥔 상태 부하를 넣을게요. 조금씩.
한 번 더 허벅지에 힘이 살짝 들어가요. 고개는 마지막에 놓으실게요. 오른쪽 에서 힙에 힘이 살짝 느껴질 정도까지 허벅 팔꿈치 꺾이지 않게 손을 아래쪽을 다 펴주세요. 안 돼. 아래 허리를 분들은 손가락을 약간 접어서 매트를 쥐어주세요.
있잖아.
그렇지. 자, 두 다리를 안쪽으로
엄마 보고 안녕. 준비 엄마.
이 상태에서 어깨가 올라오셔서 잡아드릴 건데 왜 저 정색을 하고 계세요? 자, 여기서 제가 지금 안고 있잖아요. 하체 잘하고 있어요. 하체는 어깨서기 할 때처럼 엉덩이 위에 무릎 위에.
아니, 이거를
눈가이 왜 그래?
Let's party time! 왜?
응. 뭐 이렇게?
고맙다. 등짝 뜨거워.
음.
아침에 오전 수업을 갑니다. 오전에는 항상 다 두 타임씩 있어요. 원래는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화요일, 목요일 센터가 한 타임씩이었는데 회원님들 수요가 늘어나서 요가하고 매트 필라테스를 이제 두 타임으로 연강이 되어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3분 남았는데 맨날 오죠. 지금 두 타임이 끝나고 누구야? 얘 못 봤어? 얘 지금 못 봤어.
냄비도 여기가 조금 더 싸네. 내 등 3개 샀어.
꼬리 봐. 꼬리 봐봐. 난리야. 좀 한번 만져줘.
야, 야, 야. 젓가락 안 갖고 왔네.
왜 젓가락을 안 가져왔어?
집에서 먹는. 개 뜨거워 이거. 기다려. 리타 아까 데리러 갈 거야? 어, 씨 어떻게. 달래기. 하고 지랄이야. 다 짜증나네. 김치나 먹어.
볼까? 이빨 닦아.
음!
고기를 많이 먹어.
음! 와, 너무 맛있다.
근데 우리 신랑이 여기 거만 먹잖아. 여기 거 맛있다고. 우리 신랑 못 먹겠다 한 판, 그치? 어.
음!
다 먹으면 고기 하나 더 사. 냄비 작은 거 여기서 사야지. 여기 다 싸네. 이쪽에는 임플란트라 이빨도 없지. 여기 아파서 못 먹지. 압류로 먹고. 아. 야, 이거 뭐 먹어? 너 왜 지지 얘기해? 짜증나게.
와.
네! 너도 못 봤지? 나 나는 왜 강제로 왜 먹여? 네 집에서 크리스피 도넛으로 먹었어.
아, 정말 자연스럽게. 아, 시원해.
여기 여기다가지 뭐 할 일 있어?
아우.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
빨리 사갖고 와.
엄마가 사와.
휴지 옛날에 3개 산 건데 오래 썼다.
비누방울 거품 놀이를 하는 날이라서 이게 거품 만드는 기계인데 여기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서 거품이 막 나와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거품 놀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비누방울 놀이까지. 이게 거품 만드는 액이라서 이거하고 물이랑 같이 희석하면 거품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거는 수업 끝나고 제공된 비누방울 선물. 아이들, 이렇게 아이들 주는 세트.
진짜 여름이네요. 너무 더워요. 약속이 있어서 준비를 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계절에 따라서 피부 컨디션이 많이 이제 바뀌는 편인데 확실히 여름에는 자외선 차단이 가장 중요하고 그만큼 이제 기미라든지 주근깨 예방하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써주고 있는 편인데요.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기초부터 바꾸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 여기 라비엘 토너는 모공 깊숙이 박힌 노폐물이라든지 피지를 제거해줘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이제 전성분 EWG 그린 등급이라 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토너고 로즈마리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향 또한 굉장히 산뜻해요. 모공이나 노폐물 관리하는데 좋은 토너랍니다. 이렇게 라비엘 멀티비타민 잡티 기미 세럼입니다. 자연 비타민 성분이 들어가 있대요. 돼요.
이게 기미 크림. 튜브 형식으로 나와 있어서 잡티나 기미가 있는 부분에 저는 이렇게 소량만 살짝 짜서 사용을 해볼게요. 볼 쪽에 이렇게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볼 쪽에 한번 발라줄게요. 조금 피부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게. 아이크림. 아이크림은 한 팩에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안 그래도 다크서클이 조금 심한 편인데 눈밑이 조금 더 많이 거뭇거뭇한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기능성 화장품을 챙겨 바르는 게 귀찮아서 그냥 스킨이랑 크림만 사용을 했었거든요. 이런 거를 찾아서라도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 편이에요. 라비엘 제품은 뭔가 제품이 다 가벼워요. 마지막으로 이 멀티밤을 소개해드릴 건데 내가 필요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쓱쓱 발라주면 돼요. 화장을 조금 진하게 안 하는 편이라서 보통 외출을 할 때에는 선크림을 바르거나 톤업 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한 셀퓨전씨 제품을 거의 5년 가까이 계속 사용하다가 이번에 이 비비드온 제품으로 바꿨거든요. 에센스 톤업 크림이에요. 이거는 톤업 선크림이라서 자연스럽게 피부톤을 정리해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량만 짜서 발라줄게요. 기본 기초 메이크업까지 끝냈고 이렇게 제품을 다 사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크게 부담스럽지 않게 기초 제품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라비엘 제품은 그린 등급이라서 성분이 대체적으로 다 순한 편이에요. 라비엘 제품은 사용자 피부 상태에 맞춰서 피부 타입별로 골라서 용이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좀 맞추고. 아, 네, 감사합니다.
개 먹는데? 너는?
난 원래 잘 안 먹어.
그러니까 너 잘 안 먹잖아. 짠.
안 가져와도 돼?
와, 하는데?
같이 갈래? 아니 그거를 이제 설명을 다 해주는 게 너무 귀찮은 거야. 아, 어, <laughs> 그냥 그래. 나 그건 줄 알았어.
나 타코야키 같은 건 줄 알았어.
어, 나도.
어, 어.
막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근데 맛은 똑같은데?
<laughs> 맞아. 내가 최근에 영화로 보고 있는 느낌이라니까.
그런 거야?
응.
너무 시원한데? 와, 에어컨 빵빵해. 여긴가 보다.
물을 클리오. 오늘은 제가 지금 요가원 원장님 따님분 그 결혼식장을 가기로 해서 준비를 했고 서울대 시그니엘로 가야 해요. 가는데 약 1시간 정도 걸려서 천천히 가보려고 합니다. 입술이 없네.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함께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했던 것처럼 우리 유라.